어디 가니 미스틱 보이, 자꾸 자꾸만 빠져들잖아. 비밀 같은 달콤한 꿈속으로 날 데려가줘.
숙소로 가주세요.
내가 바라던 그런 남잔 아냐. 지금 넌 그런 눈으로 바라보지 마라.
여보세요? 아유. 아, 예, 그게.
아직 넌 몰라. 고백을 할 거면 당당하게 해.
오지 마.
빼지 말고 남자답게 말해봐. 어디 보니 샤이니 보이, 딱 나만 바라봐.
아, 어떡하지? 보고싶어요. 너무너무.
보고 싶어요, 너무너무.
한결씨, 아직 안 잤네요?
창밖에 봐봐.
네?
창 내다보라고.
어떻게 여기 있어요?
아니, 누구 씨가 너무 바쁘셔서 얼굴이라도 보려면 내가 발로 뛰어야지.
아, 어떡해. 내가 보고 싶다고 연락해서 온 거예요? 미안해요.
아, 아니야, 그런 거. 너 때문에 온 게 아니라 내가 너 보고 싶어서 온 거라고. 응?
아, <laughs>
아, 근데 좀 머네. 아이, 참. <laughs> 아, 좀 가까이서 좀 보고 싶다.
저도요. 아, 우리 만나요, 목요일에.
어?
목요일에 오전 스케줄만 끝나면 쉬어도 된대요. 만날 거죠?
그럼 당연히 만나야지. 어, 무슨 일이 있어도 꼭.
우리 첫 데이트다. 첫 데이트. 한결씨, 올라올래요?
어? 어?
올라올래요?
즐거움엔 끝이 없다. tvN.